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겐지.
알았다.
상대 자리야.
갈고리 빠졌어요, 저.
메르시 있어요.
상대 로그 없네. 메이 있나?
상대 로고 없어요?
겐지 들어간다.
뒤에 겐지 들어왔어요.
메이 없고 로그도 없는데. 잘못 본 건가?
갈고리 빠졌어요.
뒤에 겐지 저거 좀 같이 따죠.
겐지카
나이스 컷.
겐지 컷.
겐지카.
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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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들어가요.
복도.
오른쪽 왼쪽 자리야.
맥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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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클리.
1 1 1
제가 힐러 2명 보고 있어요. 힐러 2명 보고 있어요, 제가.
1 1 필.
맥클리 필 맥클리 필. 맥클리 잡아 맥클리 잡아 맥클리 맥클리 맥클리.
힐러 2명 없어요. 빨리 들어가요.
거점에 맥클리. 거점에 맥클리 맥클리 맥클리.
어디 어디. 저 있다 저 있다.
맥클리 맥클리. 뒤에 뒤에.
확인 확인 확인. 컷 컷 컷. 뭐야 왜.
죽으면 안 돼요.
메르시 필.
메르시 컷.
나이스.
야 뭐야. 나이스 컷. 안 되나? 될 것 같은데. 힐 밴부터.
자리야 컷.
나이스. 먹었다 먹었다.
오케이, 좋아요.
나이스.
저도 궁 왔어요.
어디로 갈까요?
2층, 2층, 무조건 2층.
루시우님 저 데리고 와요. 루시우님 라인 데리고.
메이 없는데 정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정면 가요, 정면.
정면 가자고요? 상대 라인 자리한데?
네, 처음에 정면 일단 가.
정면 그냥 달려 달려.
그래요.
아나 잘라요.
아, 안 아프다 안 아프다. 석양 2층 2층 석양.
석양.
석양 짤.
라인 라인 라인.
메르시 짤.
아
겐지 필.
아, 힐이 안 돼.
아, 2층 갔으면 그냥 뚫었을 텐데.
어차피 이거 부활 빼가지고 이제 이번 턴에 들어가면 돼요.
메르시 궁이야 뭐 쉽게 차니까.
이거 메르시 궁 쳐주지 말고 그냥 바로 2층으로 들어가서
그랩 조심.
갑시다.
겐지 컷. 겐지 필.
아, 뭐야 이거.
뭐야.
어떻게 죽은 거야? 질풍참 썼는데 죽었는데? 아, 뭐야 이거.
괜찮아요 괜찮아요.
응, 다 채웠을 것 같은데.
아니, 질풍참 그거인데 겐지한테 갑자기 죽었어요.
천천히 하죠. 어디로 2층?
네, 2층.
상대 라인 궁 있을 텐데.
다 있다, 2층.
아, 메르시 진짜 아깝다. 끌 수 있었는데.
아, 왜.
하나 들켰어요.
아하.
저 궁 쓰지 마요, 궁 쓰지 마, 궁 쓰지 마. 네, 이거 궁 뺐으니까 이제.
방벽이 없는데 어떻게 올려요. 방벽이 무제한도 아니고. 아니, 깨진다고 라인이 자동으로 말을 하는데.
저 데리고 올게요.
공책. 공책.
92.
82.
방패 깨져요, 방패 깨져요.
제가 지금 1층에서 계속 보고 있으니까.
말했어요.
들어가요, 들어가, 나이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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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일어나세요.
컷, 라인 컷.
아, 못 썼어. 아. 아.
뭐야. 컷.
이거 한 칸이라도 못.
아, 아무도 못 먹어. 와, 3명을 잘랐는데.
아,
아, 메르시 부활 진짜 빡친데.
아, 부활 뺐으니까.
아, 근데 이게 부활이 있어갖고 3명 잘라도.
그러니까요.
네, 잘하셨는데 이게 안 돼요.
어쩔 수 없죠. 아이고. 다 죽었네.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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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겐지, 겐지, 겐지. 겐지 힐 밴, 겐지 힐 밴. 이거 그냥 겐지님이 그냥 메르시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그거보다.
자리야 궁 찼을 거예요.
방패 깨져요.
겐지 컷!
고고고. 아이고.
들어갈까요?
지금 어디로? 왜 또 가운데?
메르시부터, 메르시 컷.
2층 아나.
아, 조졌다.
아,
저희 궁 쓰지 마요, 궁 쓰지 마요, 궁 쓰지 마.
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?
부활 뺐나요, 근데 저희?
에? 상대 부활 안 뺐을걸요?
아.
근데 볼 안 뺐어, 볼 안 뺐어요. 아나님 저 힐 좀. 아나님 힐 좀.
메르시 컷! 메르시 컷! 가야 돼요.
가자.
무조건 가야 돼요. 지금 안 가면 져요. 겐지 컷!
아, 라인님 거기 힐 안 들어가요?
남은 시간 60초.
메르시, 메르시.
나이스.
앞에, 앞에, 다리 앞에 다리야. 뒤에.
뒤에 송 하나 있어요. 1, 1, 1, 라인 1, 라인 1.
홍 하나 컷.
아,
아, 죽었다.
남은 시간 30초.
못 미네.
이거 다 빼봐요, 이거. 30초 안에 밀어야 돼요. 빨리 다 빼, 다 빼. 죽지 마, 죽지 마. 그냥 빼. 아나님 빼, 아나님 빼.
아, 못 살린 거예요, 못 살린 거.
라인님 빠져요, 이거. 다 같이 들어가야 돼요, 이거.
빠질 수 없어요.
뺄 수가 없어요.
남은 시간
들어가요, 들어가요, 지금.
일단 루시 없거든요, 상대?
들어가요, 네, 지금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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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저 들어왔어요?
추가
좀만, 좀만, 좀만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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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봐.
아이고,
왜 나밖에 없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
끝나네.
이것도 너프의
1라운드 종료. 점수 1대 0. 공수 변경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래요. 지면 지는 거죠.
못하니까 밀리죠.
라인이 딜 은인 거 말고는 아무 문제 없어요. 싸우지 마요. 지면 지는 거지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아, 다 잘하셨어요. 상대가 조금 더 잘한 거지.
자리 잡아요, 자리 자리.
저 화염강타 좀 쓸게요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라인 겐지. 나이스 그래.
아,
아, 까비 까비.
다 오는데 가운데 와야 돼요. 다 와요. 저 방벽 깨져요.
겐지 위에 겐지. 아이고, 라인 빨리 녹여야 되는데. 아이고, 아깝다.
이거 같이 넘어지면 지? 라인 지었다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와, 부활이 벌써 있냐? 나이스 컷. 오, 이 새끼 뭐야?
아나부터 자르죠. 아나 2층에서 프리 힐 넣는데.
메르시 컷, 메르시 컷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야. 아, 아나 나이스.
2층 겐지, 2층 겐지.
2분 30초만 막으면 돼요.
저 궁 90.
조금 95. 이제 자리야공 의식해야 돼요. 자리야공 의식해야 되니까
방벽 깨진다. 방벽 깨져요.
너무 전진 포지션하지 마시고.
저 궁은.
저도 궁원.
위에 겐지, 위에 겐지.
맞다.
이 새끼 뭐야?
지금 겐지 궁으로 밀어내고 있어요.
좆됐던데?
아, 겐지 못 잡았어요. 겐지 방 들어갔어요.
아, 메르시.
수고했고요. 빠이요.
나노 겐지에 녹았네. B 막아요, B 막아요.
맞다, 비기기 있지?
새로운 수비
상대 메르.
겐지 컷.
빼고 빼고.
있을걸.
2층 간다, 얘네 2층 간다.
넘어오는 거 보고 있는데 없어요.
2층, 2층, 2층. 자리야 공조심.
자리야 컷!
들어가죠? 싸워도 될 것 같은데. 힐, 힐. 왜 아무도 없어? 들어와, 들어와.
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파.
막았는데. 컷, 샷. 뭐야?
라인 여기 뒤에. 아. 리퍼 좀 빼, 리퍼 좀 빼, 리퍼 좀 빼요.
빼요, 빼요. 넘어갔어.
저 공원.
얘 온다. 2층 온다. 다 온다. 넘었어요, 넘었어.
저도 2층 올라갈게요.
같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존나 많아요, 존나 많아요. 아, 아나필, 아나필.
벽돌, 벽돌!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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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상대 겐지 풀피. 궁체크.
2층 간다.
리퍼님은 가세요. 제가 볼게요. 우리 둘이 볼 필요가 없어요.
080. 뭐야, 뭐야, 어디야?
이걸 나왔다.
나이스. 수면 개 나이스.
나이스! 아나님 완전 나이스.
라인, 라인, 라인.
확인.
메르시 컷!
라인 반, 라인 반, 라인 반.
라인도 피 별로 없어요. 라인 6에 갔는데? 라인 6이 보이시나 다들?
저 필.
나이스.
라인 여기 있는데 이거 보이시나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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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라인 놓쳤어요.
호구님 좀 빼요. 호구님 좀 빼요.
지금 이제 안 온대 얘네? 아 온다 온다 온다.
아, 씨발.
겐지 컷!
뭐야
겐지 컷!
뭐야 뭐야.
아, 죄송. 아, 실수.
나이스. 어거지.
메르시 잡아요, 메르시.
메르시 반 메르시 반. 화염강타 맞았어. 저거 못 잡냐? 진짜 졸라 어거지다.
영웅이여,
부활, 메르시 부활.
뭐야.
일어나세요.
오 씨발 깜짝이야. 어 뭐야.
어, 미안.
라인 컷. 아이 겐지 컷.
라인필.
나이스 컷.
맞겠는데요 저희?
뒤에 자리야.
우리 뒤로 뺍시다 일단.
나도 공원.
그리고 이제 2층 막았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자리야 궁 왔을 거예요.
오케이.
너무 다닥다닥 붙어있지 마세요.
포지션 아까처럼 나누자. 호그 저쪽에 가있고.
네, 메르시 뺐어요, 상대.
지금 포지션은 완벽해요.
남은 시간 60초.
네 온다 온다 온다. 2층 온다 2층 온다.
저 1층 내려왔어요.
어 2층 안 온다. 뭐야.
목표 컷! 아나 컷!
겐지.
겐지 개피 2층. 루시오도 2층.
아, 죽었다.
아
아.
되나? 거점에 아무도 없거든요.
자리야 컷!
나이스 막았다. 거점 거점.
겐지 컷! 다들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어.
라인님 딜은 내가 먹었네.
최종 점수 1대 1.
<laughs> 뺏겠어요.
고맙습니다.
좋았어요. 수고했어요. 다들 싸우지 말고 재밌게 해요.
네네.
최고의 플레이.
아, 슈발 뺏겼네.
아, 근데 상대 라인이 잘하더라고요.